다시 경제적 자유 얘기로 돌아가 봅시다. 이 정권에 무슨 재산, 사적 소유, 재산권이라는 게 있습니까? 국가의 성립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어디서부터 시민의 권리가 시작됐습니까? 내 재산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정부라는 조직이 필요하다. 그 정부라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세금을 내겠다. 그러니 정부는 세금을 내는 시민들의 재산, 권리를 지키기 위해 매진하라. 그것이 근대 국가의 탄생 아닙니까? 그것이 근대 시민권의 탄생 아닙니까? 그런데 그 국가가 시민의 재산권, 시민의 소유권에 대해서 이토록 억압하고 강제하고 징벌적 세금을 들이민 이런 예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세금 걷어가지고 공중에 흩뿌려 버립니까? 이 정권 들어서 세금 걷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어디에 나무 심듯이 뭐가 싹 트고 있다, 뭐가 자라고 있다, 30년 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지금의 수고와 땀의 가치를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일 있기를 합니까? 네? 512조 3천억 예산에 적자국채 얼마입니까? 513조 예산일 때 60조 적자국채 발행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퍼다 퍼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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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빚까지 내서 쓰는 이 형국. 그 빚내서 쓰는 예산, 야합 세력들이 날치기로 불법적으로 통과시켜놓고 이제 선거법하고 그 다음에 공수처법 하겠다? 다시 강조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경제 폭망은 예견된 겁니다. 경제적 자유 훼손에 대한 엄청난 부작용이 오는 겁니다. 여기에 무슨 거래의 자유가 있습니까? 계약의 자유가 있습니까? 52시간만 일하라면서요. 아니면 불법이라면서요. 최저임금 다 주지 않으면 범법자라면서요.
경제적 자유를 이토록 흔드니까 곳곳에서 비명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인데 그 자유의 위대하고 숭고한 그 가치 중에 위대한 반쪽을 망각하는 이 정권 때문에 이 지경이 온 겁니다. 이렇게 하고도 잘된 나라는 없습니다. 정확히 보세요. 이 정권의 부동산 정책, 이 정권의 노동 정책, 전부 자유에 역행하지 않습니까? 전부 자유에 역행하지 않습니까? 왜 위대한 국민을, 그 위대한 국민들의 그 위대한 원동력을 국가가 나서서 오염시키고 꺼뜨립니까? 일할 자유만 달라는데요. 기업할 자유만 달라는데요. 누가 안정자금을 달라 그랬습니까? 누가 육성자금을 달라 그랬습니까? 부작용을 만들어내니까 그런 자금이 자꾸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런 자금은 어디까지나 미봉입니다. 임시방편입니다. 임시방편. 약자를 위한다는 말 그만하십시오. 약자를 위한다는 말 정말 그만하십시오. 국가가 망하면 누가 제일 불행해지는지 아십니까? 약한 사람부터 불행해집니다. 약한 사람부터 불행해집니다. 국가가 야, 이거 안 되겠다, 탈출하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업이 탈출합니다. 이미 기업 탈출하는 거 여러분들 보고 계시잖아요. 문재인 정권 들어서 해외 직접 투자율이 왜 치솟습니까? 기업이 나간다는 거예요. 탈출한다는 겁니다. 자, 기업 탈출하고 있어요. 자, 국가가 야, 이러다 안 되겠다, 뛰어내리자, 탈출하자. 기업이 빠져나갑니다. 탈출해요. 자, 두 번째 누가 탈출합니까? 그나마 자본이 있는 사람들, 투자 이민이라도 갈 수 있는 사람들 빠져나갑니다. 아유, 내가 힘들게 살았는데 모아놓은 돈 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편히 살다 가겠다. 왜 투자 이민 설명회에 그렇게 줄이 늘어서겠습니까? 돈 있는 사람들 탈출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누가 빠져나가죠? 누가 빠져나갑니까? 기술 있는 사람들 빠져나갑니다. 내가 의사니까, 내가 기술자니까, 내가 그냥 나가서도 나 받아주면 내가 벌어먹고 살 수 있다. 탈출. 기술 있는 사람들 빠져나갑니다. 네? 최연혜 의원님이 원전 기술자 다 나갔다고 얘기해 주십니다. 원전 산업 붕괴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기술자 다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세금 누가 냅니까? 기업 탈출, 돈 있는 사람들 탈출, 기술 있는 사람들 탈출. 그 다음에 누가 탈출하는지 아세요? 외국어라도 할 줄 알고 외국에 먼저 가 있는 친척이라도 있어가지고 의탁할 때 있는 사람들마저 그냥 빠져나가고 나면 누가 남습니까, 여기에? 외국어라고는 못하는 사람. 왜? 이 정권같이 외국어 먼저 배우면 큰일 나는 것 같이 해놓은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잖아요. 언어 격차가 결국에 사회적 격차로 고스란히 이전되는데 문재인 정권 영어 교육 오락가락 우리가 다 보지 않았습니까? 음?